내가 아까 봄이가 보던 책인데 이브리 이브링글리시, 이브릿 English, 히브리어하고 영어하고 같이 있는 거야.
네. 네.
이브릿 English.
나도 제목 들었어요. 제목.
이거 봐봐. 뭐야?
어, 영어.
영어 읽어봐.
A B C D E F G Q 뭐요?
뭐야? H
H I J K L M N P Q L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M N O A 마지막 뭐야?
G Z.
Z. 형 잘하지? 봄아. 자, 봅시다.
이거 해보자. 코끼리. 맞다. 코끼리가
이거는 순서야, 순서.
순서가 뭐예요?
여기 목차, 목차라 그래.
어디요?
그래가지고 보자.
내 목차가 어디예요?
맨 처음에 뭐가 있나 보자.
네?
My family.
네.
미, המשפחה שלי. 해봐. משפחה שלי.
이십팔
משפחה.
이십팔
משפחה.
이십팔
파, 파. משפחה.
못하겠다 그거.
משקפיים 그러면 안, 안경이고 משפחה 그러면은 가족이야.
네. 네.
우리 가족이 누가 있어?
음, 한국 사람.
아니, 우리 가족 중에 누구 누구 있어?
응.
가족이 뭐야?
음,
Family.
네.
가족이 뭐야? 아빠, 엄마, 동생, 할아버지, 할머니 이게 가족이야.
형아.
형. 그러면 이게 אני, אני 따라해야지.
형아. 네. 아니.
אתה, me, me.
타. 미.
그러면 아빠는 뭐라 그래?
아빠.
엄마는
이마.
영어로는 뭐라 하는 줄 알아? Father, Dad.
맞아. 네.
이게 아빠야.
네.
엄마는 mom, mother.
맘. 맞아.
그 다음에 쌤이 누구 있어?
널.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있지.
네.
할아버지가 히브리어로 뭐야?
셔.
סבא.
셔.
할머니는
셔.
סבתא. 영어로는 grandfather. 따라해봐. Grandfather,
크리스마스.
grandmother.
크리스마스.
동생 있지, 동생. 누구 있어? אח.
아크.
אח가 동생이야. Brother.
아카자.
אח קטן.
아카탄.
그러면 뭐야?
동생.
동생. אח גדול 그러면
아, 가돌 나.
형. 어, 이건 뭐야? Feeling, feeling.
뭐요?
רגשות, רגשות. 따라해봐.
내가 싫.
이거는 감정을 얘기하는 거야.
네.
얘는 뭐 하고 있어?
웃, 웃고 있어.
지금 웃고 있지?
네.
Happy.
웃기.
שמח.
야매요.
שמח은 즐겁다는 얘기야.
얘는 예.
אתה שמח? כן, אני שמח. 해야지.
아니, 야매요.
כן. אתה שמח? 이건 뭐 하고 있어? 응?
뭐, 뭐, 뭔지 궁금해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 근데 얘는 무서워하는 표정이래. מפחד. מפחד.
맞아.
이게 두렵다 이런 거거든.
네.
아빠 노래 하나 가르쳐줄까? 가르쳐줄까?
네.
어?
네.
כל העולם כולו כשל צר מאוד, כשל צר מאוד, כשל צר מאוד. 이거 무슨 말이냐면 온 세상은, 응?
네.
아주 작은 세상과 같다 이거야. 좁다 이거야.
네.
응? 좁은 다리와 같다.
그래가지고 전쟁한 거구나요.
아, 그래. 전쟁하기도 하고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네.
없다는 거야.
예.
לא לפחד כלל, בחיך בחיך, לא לפחד, לא לפחד כלל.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מפחד 두려워하다야. אל תפחד 해봐.
네.
אל תפחד.
아빠가 얼굴 봤어요.
מחר אתה הולך תלך לגן. מחר 내일 אתה 너는 הולך 간다 이거야.
어,
לגן 유치원에.
어디에?
<laughs> 뭐야? אל תפחד 두려워하지 마.
그 뭐요?
אל תפחד 해봐.
헬스밖에.
이건 뭐 하고 있어?
애기가 안에 죽고 있어요.
어, 사랑하는 거, 사랑하는 거. 그지?
사
뭐 하는 거야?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뭐라고 얘기해?
몰라요.
אני אוהב אותך. 해봐.
아니에요, 뭐요? 어,
אלוהים, אלוהים אוהב אותך.
응. 네.
해봐.
아니에요,
<laughs> 이 표정 왜 그래? 똑바로 얘기하지. אלוהים אוהב אותך.
이거, 이거 해보자, 이제.
그건 뭐야?
이거.
뭐 하고 있어?
나 화난 표정.
화가 났지?
네.
כועס. 해봐. כועס.
거의.
אני כועס. 네, 누가 친구가 괴롭히잖아.
네.
그럼 뭐라고 해?
몰라.
אני כועס. 해봐.
아, 유치원에서 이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화내는 거예요. 다,
כועס.
다 혼, 그거 혼나는 거예요. 화나면?
친구가 괴롭히면 화가 나, 안 나?
나.
친구가 장난감 뺏어가면 화가 나, 안 나?
나.
그러면 뭐라고 봐야 되겠어? אני כועס.
아니, 그래.
עכשיו אני כועס.
에스 아니, 그래.
알겠어?
네.
그 다음 또 뭐 있어? 걔는 뭐 하고 있어?
지렁이, 응, 징그러운 걸.
그거는 좀 어려운 표현이다. 그지?
네.
אדיש. 아빠도 처음 보는 단어인데. אדיש. אדיש는 뭐냐면 무관심하다 이런 거야.
네. 그건 뭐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야. אדיש. 또
아니, 이거. 그 다음에 이거랑.
그건 뭐 하는 것 같아? 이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얘가?
몰라요.
선물이 있잖아.
네.
그러면 선물이 궁금하겠어, 안 궁금하겠어?
궁금하게.
궁금한 걸 그걸 뭐냐면 סקרן이라고 하는 거야. סקרן. 해봐. אני עכשיו סקרן, סקרני.
그래.
그러면 나는 지금 궁금해요. 이런 표현이야. 알겠어?
아, 그러면 생일 때 선물로 받을, 음,
סקרן, מה זה, מה יש בפנים, מתנה, מה יש בפנים.
그러면 뭐가 들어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음, 뭐가 있는지 궁금한 거야. 알겠어?
네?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음, 이건 뭐 하는 것 같아?
웃고 있는 거.
음, מתלהב.
어쩔래?
מתלהב는 엄청 좋아서 흥분한 거야. 아유, 좋아. מתלהב. אתה מתלהב גלידה? 그럼 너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해? 이런 말이야. מתלהב, אני מתלהב. 이 אוהב랑 비슷해. 알겠어?
아빠 이거 궁금해. 영어로 이거.
Curious. 해봐.
이거.
I'm curious.
I'm curious.
나는 매우 궁금해요.
이건
I'm so curious.
이것도 똑같아요.
이거는 히브리어로 어떻게 읽는지 적어놓은 거야, 발음을.
응.
I'm so curious. 해봐. 쌤아, 해봐.
<laughs> 부끄러워네.
부끄러워? אל תתבייש.
그거 뭐야?
부끄러워하지 마. אל תתבייש.
왜? 안 할래요.
여기까지 할까?
아니요. 이건 안 하고 먼저 이거. 이거 하고
이건 뭐야? 어떤 표정이야? 무슨 표정이야?
심심한 표정.
아, 그래? 이게 심심한 표정 같아?
네.
근데 이거는 싫어하는 거래. 싫어하는 거. שונא.
선생님.
אני שונא.
아니죠.
שונא라 그러면 엄청 미워하는 거니까 אני לא אוהב 이렇게 표현해도 돼.
응. 네.
אוהב는 좋아하다잖아. אני לא אוהב 이렇게 표현해도 돼. 알겠지?
네.
뭐 여기 엄청 많네. 감정이 이렇게 엄청 많네. 어? 오늘 다 배울 수 있겠어?
네. 아유, 못 배우겠네요.
또 천천히 해. 궁금한 거 있으면 보고 있어. 아빠 밥 먹고 올게.
그냥 이것만 꼭 하세요.
아빠 밥 먹고 와서 하자.
이거, 이거.
음. 보고 있어.